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5월 4일 민수기 33장의 말씀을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민수기 33장은 출애굽에서 모압평지까지 이르기까지 진을 쳤던 장소를 소개하면서 회고하는 것입니다. 이집트 라암셋에서 시내 광야까지 3절에서 15절까지 기록하고 있고요. 그리고 시내 광야에서 신광야의 가데스까지 16절에서 36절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데스에서 모압 평지까지 37절에서 49절까지 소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정복에 대한 명령을 50절에서 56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 입성을 바로 앞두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과거를 되돌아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모세가 다시금 출애굽에서 지금 모압평지에 이르기까지 회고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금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태어난 바로 2세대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선조가 어떻게 출애굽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광야를 거쳐서 지금까지 이르게 되었는지 그것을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출애굽 사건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애굽의 종살이에서 어떻게 나왔는지, 그리고 광야를 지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지금에 이르렀는지 분명히 그들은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할 뿐만 아니라 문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하나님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시내 광야에서 호르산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자신들이 가고 싶은 곳을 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라는 곳으로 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광야가 어떻습니까? 광야는 살기 힘듭니다. 생활하는 것이 모두 고달프고 어려웠습니다. 광야에서 삶이 즐겁지 않습니다. 그러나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그들은 경험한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광야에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먹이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가나안 주민들을 추방하고 그들의 모든 흔적을 없애버리라고 명령합니다. 그들을 쫓아내지 못할 때에 발생할 결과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들을 쫓아내지 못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들이 올무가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주민들과 적당한 타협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같이 살아서도 안 되고 그들의 지내고 있던 그 모든 우상을 깨뜨리고 산당도 무너뜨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가나안에 있는 그 문화와 우상숭배 이 모든 것들로부터 멀어져야 하기 때문이죠. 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대한 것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의 문화와 그들의 삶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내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을 보여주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대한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빨리 농사를 잘 짓고 빨리 출세하고 빨리 성공해서 잘 되는 것이 아니라 그 가나안 주민들과 다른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보여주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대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기대하는 것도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빨리 성공하고 출세하고 잘 먹고 잘 사는 것보다 이 땅 가운데 조금 느리고 더디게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삶의 방식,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을 보여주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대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